아 그거 앞에? 수고하셨습니다.
명규 원투 왜 이렇게 안 돼요?
그냥 한조 한조야 뛰고 우기 들어가고 수명이 형 들어가고
신간 계속
옮겨 옮겨.
민우 들어가자.
저쪽 오른쪽 위에 받으려고 기다리려고 하는 그런 거예요.
아, 어.
그러니까 미리 내가 먼저 더 빨리 움직여서 커트해 놓으면 더 편할 것 같아요.
음.
몇 번이었지?
수명이 형.
돼지요, 돼지. 돼지랑 21번 창이라고 적힌 사람 있거든요.
9번, 9번 빠지고 들어간다고 얘기해야 돼요.
창이라고 적히는, 예.
우가 예.
예, 걔 둘이가.
몇 번? 87번 빠지고 니 들어간다고 얘기해야 돼. 예. 민우야.
있잖아 이거 되잖아.
어, 예?
한조 몇 번이야?
18번이요.
18번 빠지고 니 들어간다고 얘기해.
민우, 그 돼지가 좀 느리니까, 느리,
셋이 우기랑 수명이 형이랑 민우랑 셋이 같이 가서 지금 교체한다고 시작하기 전에 빨리 말해.
느리니까 지가 와서 공을 받을 줄 몰라요.
아, 수명이 형
그러니까 형이 먼저 조금만 더 빨리 움직여서 공을
형 존나 힘들어요.
가자.
이번에 그냥 형한테 그냥 바로 막 봐줄게요 그냥.
아, 태워줘.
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저희 나이트게 낫다.
아 이거 존나 뛰다가 신발을 빠져.
아 형이 원투 잘 들어왔으면 좋은 거 한 두 개 있었는데.
야들 골안 먹으면 된다.
와 존나 좋네.
골안
신발 반대
옮겨.
오늘 이기고 세 번만 더 이기면 저진이에요. 형들아,
네네.
형 아까 태클.
수명이 형 원톱 가요.
바뀐 애들 다 같이 가자.
예.
아, 야, 현우 정말 잘하는데. 헤딩 커트 잘하네.
너무 많이 뛰면 내가 편하네.
뭐 현우 존나 굴리고 힘들어.
니, 니 진짜 몸 무거워 보이더라.
나 그래도 나 헤딩만 하면 됐잖아. 헤딩.
아 그래도 초반에 빨리 진짜 빨리 들어와서
아니 15초 만에
야, 시작하자마자.
너무 미끄러워요.
15초 만에 15초? 15초 안 됐지.
야 이거 아까 한 번 제끼고 줬을 때 그 하나 나왔어야 되는데.
근데 전반전 주요 장면 그게 다야.
아까 분명 제끼고 갔을 때.
팍팍팍팍팍.
명, 명기 하나.
태훈이 형 슈터. 야 그거 왜 이렇게 못 넣냐? 어?
다들 진짜 느리다.
소리가 안 빨라요.
할만하지 할만하지.
느리요.
조금만.
지금 몸이 좋아하는
그죠? 오늘 무진 경기입니다.
쌤백이 무조건 바운드 다 놓쳐.
진짜 3등 했다며.
아, 겨울이면 이 새끼들 진짜
후반전에 슈팅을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약간
근데 수비, 수비 앞에서 받아서
저 경기보다
계속 막 길게 길게 가.
골키퍼
이거, 이거 나는 딱 보이는데.
자, 그때 나를 의식하지 말고 그냥 네 본능에 맞게 그냥 발만 툭 갖다 대.
그럼 되는데.
야, 얘가 같은데
어, 다들 느려가지고 뭐 절대 못 따라와요.
조금만 더 늘어나면 되는데
공간으로
안타까운 소리 하지 마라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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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렇게 뒤에 수비가 막 다 밀고 해가지고 다 뒤에 발을 갖다 대니까 다 걸리네.
근데 심판이 우리 막 반칙 얻은 거 많은데.
핸, 핸들도 안 불러주네요. 우기도 유노스 민우는 한 자리 들어가면 되고 한조 자리 우긴 들어갈 수 있네.
우리 윙이니까 윙백도 되잖아요.
내 윙, 윙, 수비야, 수비.
근데 우기가
아니, 이코이 빠지면 우기랑 임마랑 더블 보란치 넣으면 되잖아.
헤딩?
선도 선도 그럼 내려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빠졌냐면요.
그럼 제가 윙백 갈게요.
형 그때도 그러니까 네가 내려와 그래. 윙백 떴었는데. 용건이 내려오고 영규 오른쪽에 우기 왼쪽 가자. 영규 오른쪽에 놔둬. 그래 오른쪽 가고 형 가운데 그대로 서시고요. 선도랑 현우랑 승희 서고 용건이 네가
아, 여자를 아까 저도 에어리어에 갑자기 팅
강민 몸 풀고 했어.
왼쪽백
내가 한쪽
마지막에
어 왼쪽백 가고 우기
기다 나올 테니까.
아, 여기 사람 새끼고 아, 조커.
오른쪽백 가고.
조커, 조커.
아, 새벽에도.
광미 저번처럼 마지막에 내가 사고.
한번 때리고 나오면
뭘 전 헤딩슛. 아니 좋은데요 분위기를.
아, 진짜 날만 넣으면 진짜 학살할 수 있는다.
근데 지금 형이 한 골 더 넣고 수 있어 우리가. 형이 한 골 더 넣고.
근데 공 잡으면 어떻게든 빨리 처리하고 싶어요. 막 귀찮아요. 존나 좋아요.
근데 공격 지금 되게 잘하고 있거든요. 조금만 집중력 조금만 마지막에 살리면 진짜 잘 될 것 같아요.
그래, 명규.
진짜 아슬아슬하게 당긴다.
잘 될 것 같아.
나 이제 마무리해서 빠질게.
세컨 볼 노리고 슈팅 빵빵 하자.
그래, 슈팅 때려.
너무 패스 많이 하지 말고.
마지막 슛할 때 체력 게이지가 빨간색이라. 굴러가요. 나 신명이 형 무조건 넘겨줘야겠다. 날뛰라고.
아, 근데 저 형 막 많이 야야갖고 내한테 공이 안 와. 내 뒤에 받아줄라 해도.
네가 움직여야지 진지해.
저이 많이. 완전 있어.
누구나 패스
아, 근데 다리 하나도 안 아프다, 진짜.
저 아드레날린 때문에 지금.
아, 막
처음에 처음에 슬라이딩 했어.
정민이랑 경환이를 들어가고 있다.
형, 형 공이에요?
하고 뒷보니까 하얀 거예요 막.
민호는
아, 금방 빼고 넣어야 되는데.
좋겠다 싶어가지고.
너 안 좋아하세요, 형님?
전반 크로스 올릴 수도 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뛸 빼야지.
아니, 뭐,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. 이게 어떻게.